안녕하세요. 뉴질랜드 민실장입니다. 베트남에서 아침을 여는 뉴질랜드 민실장. 이제 좀 진짜 이제 좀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팍팍 들어오는 그런 아침입니다. 예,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어, 뉴질랜드는 뭐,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인천 앞바다에 반대말이 있다네. 뭔지 아세요? 인천 엄마다? <laughs> 재미없었나? 좀 재밌었는데 저는 재밌어서 만든 건데. 참 개그맨들이 힘들겠어. 보면은 이렇게 재미있는 얘기를 항상, 저야 뭐 이렇게 못 웃기면 못 웃겼냐? 이러고 끝나면 되지만, 그 못 웃기면 그렇잖아? 먹고 사는데 지장이 있으니까 빨리 죽겠어. 그러니까 개그맨들 수명이 짧잖아. 그 이유가 다 있는 거야. 예. 뭐 수명이 짧은 건 저 유튜버도 그렇고, 유튜버도 수명이 어, 어, 지금 현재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왜냐면 새로 치고 또 올라오면 또 재밌으면 그게 또 빡 떨어지고 이러잖아. 이건 또, 그러니까 유튜버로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유튜브의 최후의 승자는 누군지 아세요? 유튜버다? <laughs> 유튜브 회사야. 예. 왜냐면은 걔들은 열심히 만들어가지고 나눠 먹게 하잖아. 그러면서 유튜브에서는 수익을 창출하는 거고, 지금 또 뭐 영국 남자 세금 문제니 뭐 또 이근, 이근 대위, 그러니까 좀 애매해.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도 있고, 떴다가 치고 떴다가 치고, 그러니까 결론은 뭐야? 땡길 때 잘 관리를 해야 된다. 그래서 자산 관리가 중요하다. 재산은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유지가 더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데, 오늘 이 얘기가 아닌데 왜 이게 또 삼천포로 가냐. 자, 오늘 드디어 뉴질랜드에서 호주로 가는 비행기가, 비행기에 입국한 승객들이 호주로 도착했을 때 격리 십사 일이 면제되는 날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비행기 삼백오십 명이 출발하는데, 이게 참 좋은 징조예요. 이러면서 이제 하나둘씩 풀려가는데, 뉴질랜드 뭐 호주에서 이제 뉴질랜드 사람들은 이제 뭐 약간 뭐 코로나에 안전한 국가라고 인정을 한 거죠. 이제 하는 건데, 뭐 그렇다네. 제가 들어보니까 이게 뉴질랜드 호주는 비자가 없어요. 그냥 뉴질랜드 여권, 호주 여권은 둘 다 그냥 상호가 살 수, 영주권 제외고 시민권자만 얘기되는 거예요. 그래서 살 수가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갑작스레 왔다가 뭐 이렇게 되면서 머문 사람도 있었나 봐. 그때 막 비행기 막 셧다운 되고 하면서, 그러면서 십사 일 격리가 있으니까 못 들어가도 개겼던 거겠지. 그러다가 이제 지금 풀리면서 이제 가는데, 가서 이제 그 격리가 없어지니까 이제 다 들어가는 거죠. 한 삼백오십 명 출발하는데, 호주에서 뉴질랜드 입국한 사람은 십사 일 격리가 있습니다. 예, 그건 꼭 지켜야 되고, 예, 머스트 두고 가는 사람은 이제 격리가 없고. 어, 근데 뭐, 일단 이렇게 한순, 하나 둘씩 이제 풀려가면은 언젠가는 이제 전 세계가 풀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뭐, 되지 않을까요? 예, 저도 뭐, 긍정적인 생각으로 항상 살아야 되겠지만, 될 것 같기도 하고, 내년도에 뭐 다 풀릴 거라고 예상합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하나 둘씩 풀려가면서 이제 문제가 되는 건 이제 좀 보완하면서 되겠죠. 지금 한국에서도 뉴질랜드 못 들어오시는 분들 좀 많으신데, 하여튼 뭐 조만간 좋은 소식 있지 않을까. 지금 유학생도 몇 명 풀려가지고 이제 연초에 얼마 들어온다 하니까, 그런 이제 시범적으로 케이스에서 이제 여러 가지 조사를 하겠죠. 이제 이런 발견된 문제점을 보완해가지고 열어야 돼요. 솔직히 열어야 됩니다. 왜냐면 이게 인구 오백만 가지고서는 내수 시장을 기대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부동산 같은 경우도 제가 안 좋게 보는 이유가 뭐냐면, 비행기가 안 뚫리고 경기가 안 좋은데 뉴질랜드 같이 이제 오백만 명 있는 나라가 자생할 수 있을까? 예, 그거 쉽지 않습니다. 정말로. 제가 베트남에 와보니까 여기가 한 일억 정도 되는데, 야, 여긴 돌아가네, 보니까. 코로나 없이 돌아가는데 이게 안 좋아요. 여기도. 왜냐면 수출이 안 되니까. 뭐 이게 개불이 뭐 있어야지. 그러니까 뭐 돌아가지만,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 잘 사는 나라들은 이번 불경기에 아주 타격이 클 겁니다. 못 사는 나라들은 타격이 없어. 왜냐? 이미 뭐 못 사니까 뭐 타격 받을 게 없잖아. 근데 잘 사는 나라들은 타격이 심하죠. 예. 그렇잖아. 우리가 고기 먹던 애들이 맨날 빵 줘봐. 힘들지. 근데 빵만 먹던 애들이 빵 줘봐. 괜찮지. 빵 하루에 두 개 먹던 애 하나 먹으면 괜찮아. 근데 이제 문제야. 뭐 비교가 좀 말이 안 됐지만, 하여튼 못 사는 나라들은 타격이 덜한 것 같고, 예, 잘 사는 나라들은 타격이 덜, 더 많은 것 같은데, 하여튼 다 풀려야 됩니다. 풀려야 되고, 이 나라들도, 이런 나라들도 이제 경기가 안 좋은 건 사실이에요. 이제 사실이고, 뭐 선진국은 더 할 것 같고, 그러니까 이렇게 비행기 항공이 풀려가면서 좀 돌아온 물류 교역이라든가 이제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좀 잘 되지 않을까 하는 뜻에서 또 제가 남겨봤는데, 하여튼 오늘 뉴스는 오늘부로 격리 면제되는 삼백오십 명이 뉴질랜드에서 호주로 입국한다. 격리 면제, 격리 없습니다. 그리고 호주에서 뉴질랜드 들어오는 사람들은 아직 격리가 있다. 요게 풀리면 좀 뭐가 이제 단계가 나가는 거야, 한 발짝. 예, 그렇게 알아두시고, 뉴질랜드 시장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열심히 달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